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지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요즘 우리는 뜻하지 않은 그 재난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는 목숨이 큰 위협을 받는다, 이런 생각들을 모두 다 가지고 있으면서 특별히 요즘에는 또 어린이에게 오는 그 괴질이 또 있다 그래서 더 긴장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이런 재난을 허락하는 뜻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런 어려움 앞에서 우리는 새삼스럽게 질문을 해봐야 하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왜 사는가? 왜 밥을 먹는가? 왜 돈을 버는가? 왜 결혼하고 왜 우리는 열심히 운동을 하고 살아가는가? 이런 질문을 한 번쯤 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우리 깊이 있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재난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재난이라는 말은 한문으로 보면 불이 난 것을 얘기해요. 불이 나서 어려움을 겪는다. 재난이라고 했는데요. 재밌는 것은 영어로 재난 그러면 disaster 그렇게 얘기해요. disaster. disaster라는 단어는 dis라는 단어하고 aster라는 단어 두 단어가 합성이 됐는데요. dis라는 건 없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aster라는 말은 별이라는 데서 나온 말입니다. 자, 별이 없어졌다. 이것을 재난이다. 왜 그랬을까? 그 기원을 따진다면 멀리 멀리 먼 옛날로 올라가면 밤에 여행을 특히 항해하는 그 배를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에게는 밤에 별이 없으면 방향을 잡지 못해요.
베들레헴에 나신 아기 예수께 별이 나타났다는 그 별의 스토리처럼 별이 사라지면은 재난이 된다. 그건 왜냐하면 인생을 살아가는 방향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향. 그래서 코로나19를 통해서 우리 이 사람들이요, 왜 이렇게 허우적거리고 방향을 잡지 못하는 거야. 방향을. 여기 막으면 저기 터지고 저기 막으면 저기 터지고, 이걸 뭐 풍선 효과라 그러니까 이쪽에 누르면 저쪽 문제 생기고 저쪽 문제 해결하면 또 저쪽에 생기고. 아마 여러분의 가족사도 비슷한 것들을 많이 경험할 거예요. 이거 막으면 또 저거 터지고 저거 해결하면 또 이런 게 터지고. 그러면서 우리는 항상 뭐예요? 한 번도 그 별이 있는지 없는지, 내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사는지 안 사는지, 의미가, 나는 지금 여기까지 살아왔다면 내 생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살고 있는지, 또 남은 여생은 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살아갈 건지, 무엇에 투자하며 내 생을 살아갈 건지, 이 정도의 고민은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지금 코로나19를 통해서 모든 온 세계 사람들이 길들여지는 게 뭐나 하면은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내 이 건강, 목숨, 여기에 전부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한번쯤 말씀으로 조율해 봐야 될 것이 뭐나 하면은, 우린 이런 식으로 disaster, 재난이 재난인 줄도 모르고 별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냥 우왕좌왕 어영부영 적당히 세월을 보내는, 그저 내 배 부르고 나 그저 불편하지 않고 살면 그냥 되는 거지. 적어도 우리가 이 세상을 좀 제정신을 가지고 살려면, 특별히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우리의 삶은 적어도 목숨이 걸린 삶이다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숨을 걸고 사는 삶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적어도 내가 매사에 목숨을 걸고 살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목숨을 거는 삶이에요. 여러분, 목숨이란 단어는요, 재밌어요. 우리나라 한글이 참 멋있네요. 목에 숨이 왔다 갔다 하면 그건 목숨이에요. 목숨이 있는 거예요.
헬라어로는 푸시케라는 말은 숨을 쉰다라는 말이에요. 이게 다 생명과 관계 있어요. 근데 우리 이 목숨은 그냥 저절로 생겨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빚어서 그 코에 생기를 푹 구약에 루하 넣으니 생명이 되었더라. 목에다가 숨을 넣어주니 숨쉬는 생명체가 됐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다 이 말이에요. 욥기 12장 10절에 보면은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목숨을 하나님이 주셨고 이 목숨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목숨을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값어치 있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아모스 2장 14절에는 빨리 다른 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누구도 목숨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 우수한 의료진들이 목숨을 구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의료보험이 우리를 살리지 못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자식이 여러분들을 살려줍니까? 아니면 뭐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남편이, 여러분 아내가, 누가 여러분을 살려줄 수 있어요? 목숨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나라 조상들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생명이 다 하늘에 달렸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의 목숨이 사람의 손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한다면, 그러면 뭐가 문제냐 이게 문제. 그 문제는 무슨 문제냐면, 하나님이 나를 부모를 통해서 창조하시고 이 땅에 보내실 때는 분명히 목적이 있다 이 말이에요. 목적이. 그 아무렇게나 쓰레기 생산하듯이 그냥 아무렇게나 버려질 만한 사람들을 만들진 않았대요. 전쟁 후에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우리 은사님 중에 한 분이 이범석 선생님이 쓴 소설이 오발탄, 나는 잘못 태어난 존재라. 하도 세상이 어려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정조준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목적이 있어서 우리를 창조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요, 궁금증이 있어야 돼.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은 궁금증이 있어야 돼. 내가 왜 살지? 내가 왜 여기 있지? 왜 내가 박씨 집안에, 내가 왜 이씨 집안에, 내 유씨 집안에, 왜 내가 여기 존재하지? 이 가문에, 이 시대에, 왜 코로나 시대에 내가 있지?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돼요. 영어로 또 재밌는 얘기를 보면은 원더풀 하죠. 원더풀. 응? 야, 잘했다. 대단하다. 할 때 원더풀 그러잖아요. 그 원더풀은요, 원더가 풀, 충만이 해결됐을 때 원더풀이에요. 원더가 뭐냐 하면요, 여러분 원더랜드가 뭐예요? 이상한 나라잖아요. Wonder 그러면 염려한다, 걱정한다, 뭐가 어떻게 될지, 이게 뭐지? 방황하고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질문이 있고 뭐 이상하다, 원더가 있어야 궁금해야 그걸 풀려고 하고 풀고 나면 뭐예요? 원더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끊임없이 궁금증을 가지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왜 오늘 여기 와 있지? 내가 왜 이 일을 계속 해야 되지? 내가 이거 별것도 아닌 거가 이걸 왜 애지중지하고 살고 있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우리는 비로소 가치 있는 존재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무의미하게 창조해 주신 분이 아니다 거예요. 특별히 예수를 믿는다는 사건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해서 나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식구가 됐고요. 망가져서 하나님을 떠났는데 하나님이 그 노예의 지 스스로 노예로 전락해버린 그 존재를 위해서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서 그 몸값을 대신 아들을 치러주시고 나를 노예 시장에서 빼내와 가지고 그리고 자유를 주신 하나님의 은총. 그러니까 이것을 뭐예요? 세컨 찬스. 두 번째 나를 창조하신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두 번째 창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시겠어요? 예? 내가 만들었지. 또 얘가 망가진 거 내가 다시 새롭게 창조했지. 얼마나 아끼을까요? 얼마나 아낄까? 어? 그런데 우리는, 예? 마치 우리가 어렸을 때 철없이 엄마 아빠 보고 말이지 뭐 어쩌고 어쩌고 뭐 이렇게 떠들던 거 생각 안 나요? 예? 어버이날 되면 이제 어버이날 다시 볼 수 없는 때가 되니까 이런 생각들 들지 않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원더를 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찾을 수 있는 존재여야 사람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느냐? 답은 얼마나 언제든지 같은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저는 기독 TV를 언제든지 보면, 언제나 이렇게 한 번씩 보면은 하나님을 언제 만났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기독교 방송인지 무슨 뭐죠? 예수님을 만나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얘기는 많이 하는데 예수님 얘기는 안 한다 이거예요. 기독이 빠져있는 기독교가 지금 현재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 정치 상황에서 좌우로 갈라져서 좌우보다 상위 개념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상위 개념을 붙들고 있는 교회들이, 그 지도자들이 좌우를 가지고 있는 이런 형편에 쏠려서 여기에 교인들이 말이지 이리저리 휩쓸려 다니고 있는 이런 불쌍한 모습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헛된 꿈을 쫓아 살도록, 쓰레기처럼 막 살도록 우리를 창조하거나 창조하시는 우리를 구하신 분이 아닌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목적대로 사셨습니다. 그 목적이 뭡니까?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목숨을 주려 오셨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15절에 나아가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예수님은요, 우리의 목숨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자기가 우리에게 목숨을 바쳤을 뿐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그 목숨을 귀하게 여기고 살라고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것이 마태복음 6장 25절에 그러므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이거예요. 네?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제 목숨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잃어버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거예요. 돈 몇 푼 주는 것 때문에 인기 투표하고 있는 이런 안일한 세상에 살고 있는 거예요. 26절에 유명한 말씀 하시잖아요. 이 인생의 priority, 네 인생의 우선순위가 뭐냐 이거야. 자고 깨면 제일 먼저 머릿속에 올라오는 게 뭐냐 이거예요. 그 점검들을 해보세요. 먼저 구할 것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은 더해 주신다. 이 말은 먹고 사는 문제가 1순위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주일을, 예배를 생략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목숨을 걸으시고 나 같은 자를 살려주시고 목숨보다 더 중요한 것들을 위해서 목숨은 저리 내놓고, 어? 요즘 저는 참 슬픈 거 있어요. 페이스북의 사람들 중에서 애묘, 애견하는 사람은 아예 끊어버려요. 사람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고 살면서 왜 이렇게 사람들이 헤매느냐. 목숨이 어떻게 되는지는 생각도 안 하고. 누가복음 14장 26절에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지난번 우리가 나를 따르는 것은 예수님과 같이 사는 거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과 같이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예수님과 같이 사는 삶을 사는 것은 내 자신까지도 십자가에 못 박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
그래서 목숨 걸고 신앙생활이라고 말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마가복음 12장 30절 내 마음을 다하고, 이것은 쉐마에 나오는 말이에요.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것이요. 이 말씀은 뭐예요? 신앙생활하는 것은 목숨 걸고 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냥 어영부영 하는 건 신앙이 아니다는 거죠. 예? 바울 사도의 샘플을 한번 봅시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8절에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목숨까지도 내어줄 만큼 복음을 위해서 다른 교우들을 위해서 사랑하고 있는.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빌립보서 1장 21절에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분명한 목숨의 가치를 어디다가 투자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알고 살았던 예수님의 모습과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목숨을 살고 있는지 스스로 질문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어디다 내어놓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가 결정되는 거예요. 스포츠 하는 사람들 얼마나 죽을 힘을 다해서 살잖아요. 목숨 걸고 운동하잖아요. 연예인들도 그냥 연예인 되는 거 뭐 돼요? 기업하는 사람들 그냥 기업 돼요? 다 목숨 걸고 사는 거예요. 조그만 구멍가게도 목숨 걸고 하는 구멍가게 하는 사람하고 어영부영하게 하는 사람하고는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요, 무엇을 위해 죽어야 하는가라는 것을 찾을 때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을 내어놓을 만한 가치 있는 일을 발견해야 돼요. 특별히 젊었을 때부터 그렇게 하세요. 눈 다 안 보이고 기력이 쇠해진 다음에 철이 들어가지고 이제 뭘 하겠다고 하면 정말 답답하잖아요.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이제 내가 뭐 하고 살지, 뭐 해 먹고 살지가 아니라 나는 인생을 어디다 투자하고 내 생을 살아야 될 거예요. 정말 가치 있는 삶, 의미 있는 삶인가?
하프타임의 저자가 말하기를 그런 얘기했어요. 인생 50이 넘으면은 그때는 의미를 찾는 연령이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의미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생명을 바치겠다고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죽음이 두렵지 않는데, 죽는 것이 두렵지 않은데, 코로나19든 무슨 괴질이든 무슨 핍박이든 무슨 모함이든 무슨 경쟁이든 뭐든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죽음이 두렵지 않은데 무엇이 두려울까? 선교사들 얘기 많이 있습니다. 전 참 부끄러운 마음은 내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죽겠다는 생각도 해보지도 못했고, 대한민국에 내 목숨을 바치겠다. 뭐 군대에 있을 때 한번 젊었을 때 군대 가가지고 한번 애국적인 마인드로 내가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 하는 그런 진지한 마음을 가졌던 적은 있지만요. 그 양화진 외국인 묘지에 가보면요, 루비 캔드릭라고 하는 선교사의 묘비가 있습니다. 그 묘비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만일 내게 1000개의 생명이 있다면 그 모두를 조선에 바치리라. 참 눈물 났잖아요. 나는 내가 대한민국에 목숨 바칠 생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응? 이 외국의 선교사가 한국에 와가지고 내가 목숨이 1000개가 있다면 1000개를 다 조선에 바치겠다. 삶의 목적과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생명이 아닌 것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던지는 것이 얼마나 우매한 일인가, 얼마나 잘못 사는 건가. 이것은 세상에서 가장 허망한 것입니다. Disaster, 재난 중에 재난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아무데나 바쳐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영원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주신 그 생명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목숨을 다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5절 말씀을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35절, 36절, 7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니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예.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을 바꾸겠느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살려주시고 살리려고 우리를 이 땅에 존재케 하시는 그 뜻을 우리 한번 이 시간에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먹고 살고 돈과 명예와 시시한 것에 목숨을 거는 그런 생활을 이젠 좀 멀리하고, 여러분, 교회가 왜 교회입니까? 교회가 여러분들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데입니까? 교회가 여러분의 세계를 뭐 어떻게 편안하고 잘 나가도록 그렇게 해주는 곳입니까? 교회는요, 생명을 살리는 곳이잖아요. 성도들이 목숨 걸 만한 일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조석으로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뭐냐? 여러분, 구약 성경을 쭉 읽어 내려가면서 보지 않습니까? 자기 목숨을 걸고 하나님 여호와를 섬겼던 사람들의 통치와 자기의 목숨을 시시한 것들 다 버리고, 솔로몬도 그 훌륭한 자기 부모가 쌓아놓은 모든 것들을 하루아침에 이방 여자하고 결혼했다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방의 신을 섬겼다는 게 신앙의 문제예요. 신앙의 문제. 시간과 건강, 우리 가진 모든 것을 나는 무엇을 위해서 투자하고 살 것인지 이 시간 깊이 있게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속에 오늘 뭐라고 속삭였는지 저는 모르지만 여러분이 다같이 어두운 사람을 통해서 전해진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면서 지금 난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남은 생에 내가 뭐 가지고 목숨을 걸고 살지 좀 그런 거 좀 하나 잡히게 해주세요. 그거 잡고 생을 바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다 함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쓰잘데없는데 인생을 낭비한 것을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가치에 생명을 걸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구하는 일을 우선순위로 삼고 있다는 것을 새기오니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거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목숨 걸고 신앙생활을 해내기를 다짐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